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어, 스코어를 줄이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하는 어, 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딱히 그 어떤 부분이 잘못된 것인지 잘 이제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어, 이상하게 스코어를 내지 못하는 그런 날이 있습니다. 골프가 항상 그 알 수 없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만 어, 그, 그 공이 안 맞는 이유를 잘 모르면 참 답답합니다. 연습을 또 많이 했는데도 공이 안 맞는 날이 있습니다. 또 어, 스코어를 잘 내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더 해서 스킬을 향상을 시켜야만 어, 골프를 잘 칠 수 있다. 이제 그런 점은 어, 누구나 이제 수긍을 하는 일입니다. 어, 그러나 골프를 이제 몇십 년 이렇게 쳐왔는데 어, 며칠 만에 이렇게 또 한 달, 한두 달 만에 어, 스윙을 바꾸는 것, 어, 그런 것은 쉽지 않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스윙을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는 어, 골프에 대한 생각을 바꾸는 것이 더 스코어를 내는데 더 저, 어, 중요합니다. 어, 그렇다면 무슨 잘못을 해서 스코어가 그렇게 어, 나빠진 것인지 예, 그런 것을 자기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추측만으로는 다 알 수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이런 날 또 어, 있구나 이렇게 또 어, 체념을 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없습니다. 어, 자기가 어떤 그 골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지, 그래서 어떤 실수를 자주 하는 것인지, 예, 그런 것을 알면 더 어, 스코어를 잘 내는데 더 즐겁고 어, 명랑한 어, 골프를 즐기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많은 골퍼들이 그 코스에서 자주 하는 실수를 한 일곱 가지만 어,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어, 일곱 가지만 좀 신경을 써서 어, 생각을 바꿔서 이제 하게 되면 어, 스코어를 확실히 더 낮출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첫째는 이제 스코어를 낮추기보다는, 낮추려고 하는 것보다는 어, 줄줄 새는 스코어를 어, 줄여라 이렇게 얘기를 이제 하겠습니다. 어, 골프는 어, 누구나 다 아는 얘기입니다. 실수의 게임입니다. 결코 이제 완벽하지 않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버디와 어, 파를 이렇게 많이 해야만 좋은 스코어를 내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 망가지는 눈사람, 그러니까 양파 이런 것을 하지 않아야만 좋은 스코어를 낼 수가 있습니다. 어, 버디를 하지 않, 예, 그 더블 보기를 만약 하게 되면, 만약에 그 이걸 그 더블 보기를 만회를 하려면 어, 뭐 버디를 한 두 개 이상 해야 어, 더블 보기를 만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스코어를 잘 관리하려고 하면 어, 잘 치려고 기를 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한 홀 한 홀 조심해서 인내하면서 어, 샷을 그, 그 홀을 망가뜨리지 않고 또, 어, 좀 스코어가 안 좋다 하더라도 한타라도 더, 어, 더 나빠지지 않는 것을 잘 막아야 합니다. 포기하면 안 됩니다.
누가 물에 빠뜨리고 산에 치고 싶어서 치겠느냐, 안 되는데 어쩌란 말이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어, 한번 실수를 하면 어, 한타 물러나는 것이 아주 그 스마트한 생각입니다. 물에 빠져서 벌타를 먹거나 또 고약한 러프 속에 공이 들어가면 일단 한타 물러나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이 편합니다. 물러날 때 물러서야만 어, 스코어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끝나고 나서 그 홀에서 보기뭐, 보기로만 막았더라면 어, 이런 그 후회를 얼마나 많이 했었습니까? 골프는 how to play의 문제가 아닙니다. How many의 문제입니다. 어, 끝나고 나서는 어떻게 잘 친 샷이 그 얼마나 많은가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 스코어 카드의 숫자를 얼마나 어, 작게 기록을 하느냐, 아, 그런 문제입니다. 그런 고약한 러프에서 용감하게 우드를 쳐서 어, 사천 미터를 이렇게 치, 칠 것처럼 힘껏 쳐서 어, 그린에 이제 올려 또 핀에 붙여서 버디를 잡았다고 어, 그렇게 그 스코어 카드에는 그런 내용이 쓰이지 않습니다. 그냥 그 양파만 쓰여져 있습니다. 숫자만 기록이 됩니다. 어, 그래서 어, 무모한 플레이를 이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실수를 한번 하면 이제 물러날 줄 알아야 한다. 어, 나쁜 습관을, 그 스코어를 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스코어를 내는 것보다는 어, 망가지지 않는 것이 그 좋은 스코어를 내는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 두 번째 실수는 어, 너무 그 스윙 메카닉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어, 스윙은 이제 자주 바뀝니다. 누구도 그렇습니다. 컨디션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고 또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스윙은 바뀝니다. 알 수 없는 이유로 또 항상 똑같은, 어, 똑같은 메카닉으로 스윙을 하지 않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라운딩 중에 예, 공이 안 맞으면 누구나 무슨 이, 어, 이유 때문에 안 맞는 것인가 이렇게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자꾸 그 빈스윙을 해봅니다. 아, 이렇게 연습을, 어, 연습 스윙을 하면서 샷감을 찾으려고 합니다만 그러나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샷이 잘 되고 안 되고는 기술적인 문제 때문이 아닙니다. 대부분이, 어, 리듬과 템포가 이제, 어, 헝클어져서 이제 그런 것입니다. 순식간에 그 한 번씩 하는 그런 스윙을 생각을 할 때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 몸은 더 혼란스러워하고 경직이 됩니다. 어, 샷을 하, 하기 전까지는 바람이나 거리, 그린 모양 이런, 어, 체크사항을 꼼꼼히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단 샷을, 어, 시작하려고 pre-shot 루틴을 맞췄을 때는 아무 생각을 하지 않고 샷을, 어, 직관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느낌으로 갖고 느낌으로 샷을 하라 이제 그렇게 말을 합니다. 리듬과 템포만 잘 맞게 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더, 어, 많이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때 이제 중요한 것이 pre-shot 루틴입니다. 공이 날아가는 이미지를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사실 하기 전에 공 뒤에서 목표를 바라보고 공 앞에 목표 라인에 조그만 그 표식을 하나를 찾아서 공에 다가가 클럽을 먼저 정렬을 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탠스를 왼발 오른발을 벌린 다음에 목표를 한 번, 두 번 정도 바라보고 그 리듬, 리듬을 맞춰서 waggle을 하거나 그립을 한번 체크를 해서 마지막으로 목표를 한번 바라보고 그냥 간단하게 샷을 마치고 피니시를 잡는 것. 그리고 피니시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날아가는 공을 바라보는 것. 이런 pre-shot 루틴을 매번 똑같이 하면 그러면 아주 그 복잡한 스윙 생각이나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pre-shot 루틴을 습관적으로 항상 똑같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드라이버 치는 것을 줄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십팔 홀로 하는 동안에 이제 보통 그 파파이브하고 파, 어, 파포를 합치면 이제 열네 개 홀입니다. 열네 개 홀 중에서 꼭 어, 드라이버를 좀 그 멀리 보내야 하는 홀이 이제 몇 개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몇 개 홀은 어, 드라이버를 치면 안 되는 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폭이 좁다든가 또 어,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많이 휘어서 위험한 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의외로 좀 짧은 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드라이버를 쳐야 할 때와 어, 드라이버를 치지 않아야 하는 홀을 잘 구분을 해야만 합니다. 어, 드라이버를 치지 않는 것 자체가 어, 대단히 그 용기 있는 일입니다. 항상 그 습관적으로 그냥 자동적으로 어, 파포나 파파이브를 만나면 어, 드라이버를 치려고 대드는 것, 어, 그렇게 함으로써 예, 스코어를 많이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어, 자주 그 스코어를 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어, 실제는 예, 거리를 좀 더, 더 멀리 보내서 어, 동반자보다 더 멀리 치려고 경쟁을 하려는 그런 어, 나쁜 습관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어, 드라이버 치기에 그 위험하거나 또 고약한 홀에서는 어, 아주 용감하게 어, 드라이버를 치지 않는 것이 스코어를 아끼는 결정적인 이제 도움이 됩니다. 드라이버를 엉터리로 치는 바람에 쓰리온도 못하고 또 포온을 해서 어, 쓰리퍼팅을 하면 얼마나 어, 마음이 아픕니까? 잘 치려고 했는데 세컨 샷도 실수를 하고 세 번째 샷도 벙커에 빠지는 바람에 그랬다고 억울해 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문제는 어, 처음 티샷 그 드라이버를 잘못 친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때부터 그런 그 재난은 이제 시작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파쓰리는 한 번, 어, 파포는 두 번, 파파이브는 세 번 만에 그린에 꼭 올려야 한다, 이런 기준을 가지고 플레이를 이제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런 생각을 고쳐야 합니다. 그래야 스코어를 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코스 설계자는 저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어, 바보가 아닙니다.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파쓰리조차도 항상 one on을 할 수 있게 설계를 반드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Regular one on을 하려고 할 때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어, 지옥문 같은 것을 이제 여기저기 배치를 합니다. 방어를 합니다. 실력과 행운에 마, 어, 딱 맞아 어, 떨어졌을 때 비로소 버디나 파를 잡을 수 있게 그렇게 설계를 합니다. 티샷을 드라이버를 잡지 말라고 하는 것은 코스 설계를 한 홀은 어, 말라고 그렇게 어, 코스 설계를 하는 홀인 경우에는 어, 세컨 샷을 롱아이언이나 하이브리드를 얼마나 잘 치느냐 이제 그런 것을 테스트하고 싶어서 그렇게 에, 코스 설계자는 설계를 이제 한 것이다, 그렇게 봐야 합니다. 그런데 그 홀에서 드라이버를 잡고 치면 어, 코스 설계자가 화를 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여러분을 어, 고약한 상황에 빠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매 홀 티샷을 할 때 코스 설계자는 나의 어떤 클럽 실력을 알아보고 싶어 하는가 이제 그런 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드라이버를 치지 않고 우드나 이제 유틸리티 아니면 아이언을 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티샷에서 보여줘야 할 것은 장타력이 아닙니다. 다음 샷을 어디서 할 것인가, 그리고 그린에 어느 앵글로 올릴 수 있는 그 지점으로 이제 보내는, 그러니까 티샷 자체도 레이업을 잘 이제 할 필요가 있는 홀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야 스코어를 잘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아이언샷을 퍼 올리는 잘못을 이제 많이 합니다. 어, 공을 이제 공중으로 띄워 보내려고 하니까 아, 본능적으로 공을 퍼 올리려고 합니다. 어, 드라이버 샷을 할 때는 티를 꼿꼿 칩니다. 그래서 이제 올려 쳐야 합니다. 아, 그러나 이제 공이 그 땅에 놓여 있는 그런 아이언샷을 할 때는 어, 공을 깨끗이 이제 쳐야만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어, 클럽을 믿고 아이언을 믿고 하향 타격을 해야만 어, 공을 깨끗이 쳐낼 수가 있습니다. 단단하게 쳐낼 수가 있습니다. 공을 어, 띄우려는 본능의 에, 소리를 무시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언은 왼발을 확실하게 짚으면서 샤프트가 공 앞쪽으로 기울어지게 해서 어, 약간 내려가면서 공을 찍고 어, 그리고 어, 위에서 아래로 찍고 훑어 올리듯이 이렇게 공을 쳐야 합니다. 그래서 왼발을 중심으로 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너무 던져라 던져라 이런 말을 많이 듣다 보니까 어, 하향 타지, 아, 타격을 못하는 그런 이제 그 아이언샷을 실수를 이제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제 방향도 좋아지지 않고 거리감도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자신 있는 클럽 한두 개가 없는 잘못, 어, 그런 것이 또 문제입니다.
파포에서 보통 백오십 미터 근처에서 어프로치 샷을 많이 합니다. 스코어를 잘 내려면 미들 아이언부터 웨지샷을 잘 해야 합니다. 자기가 잘, 어, 치는 클럽이 있다면 훨씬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좋은 스코어를 낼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칠, 팔 번 중에 자기가 좋아하는 샷이 하나 있을 것이, 있을 것입니다. 주로. 아, 그리고 이제 숏아이언이나 웨지 중에 한 개 정도 그 비장의 무기처럼 잘 칠 수 있는, 어, 또 정확하게 칠 수 있는 그런 거리를, 어, 그런 클럽이 한, 한두, 어, 한두 개 정도 있어야 이제 더, 어, 버디를 많이 잡을 수가 있고 파를 또 정확하게, 어, 자주, 어, 세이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거리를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클럽 거리를 항상 생각하고 플레이하는 것이 그 스코어를 내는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일단 무조건 그린 가까이에 보내놓고 보자 이렇게 치다 보면, 어, 자칫 곤란한 그 라이에 이제 공이 간다든가 아니면, 어, 벙커에 빠져서 스코어를 까먹게 됩니다. 어, 자기의 그 비밀 무기는 어, 자신감까지 높여주니까 이제 플레이가 더 즐거워집니다. 다음은 어, 연습 그린에서 퍼팅 연습을 잘 하지 않는 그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어, 통계에 따르면 보통 주말 골프가 라운드 하는 중에 가장 마주하는, 어, 거리는 사에, 사에서 한 오 미터 정도 거리라고 합니다. 어, 쓰리퍼팅을 자주 하면 그날 스코어는, 어, 아주 좋지 않습니다. 어, 쓰리퍼팅을 자주 하는 원인은, 어, 두 번째 짧은 펫을 못 넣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어, 처음 펫을 홀컵에 붙이지 못해서 쓰리퍼트를 많이 합니다. 방향이 틀어져서 붙이, 어, 붙이지 못하는 경우는, 어, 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거리를 맞추지 못해서, 어, 쓰리퍼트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퍼팅 경사보다는 이 공이 구르는 스피드가 더 중요합니다. 어, 라운드 하기 전에 최소 십 분 이상은, 어, 연습 그린에서 퍼팅 연습을 해야만 합니다. 어, 그립감이나 정렬, 또 스트로크 터치감, 아, 이런 것을 체크하는 것은 이제 기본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거리 감각을 익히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퍼팅 연습을 실제와 똑같이 긴장감을 느끼고 하면 더 좋습니다. 아, 집중하지 않고 하는 연습 스트로크는 이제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 퍼팅 연습할 때조차도 공이 어떻게 굴러가는가 그 장면을 미리 이게 상상을 해본 다음에 스트로크를 하면, 아, 그러면 효과가 더 좋은, 어, 연습법이 될 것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많이 하는 이제 실수는, 예, 잠재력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은 많이 이제 합니다. 말을 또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우리의 잠재력은 그 무한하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잠재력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이제 사용을, 어, 합니다. 잠재력이라고 하는 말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속에 숨어있는 힘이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수학이나 공학 이런 그 물리학 이런 과학에서만 이런, 어, 잠재력이란, 잠재력이란 말을 인정하는 편이고, 이 심리학에서는, 어, 심리학은, 심리학은 이 과학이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이제 있습니다. 아무리, 어, 인공지능이다 또 로봇 공학이, 공학이 이렇게 발달을 한다 해도 신비한 인간의 문을 열어 제껴서 그 신비를 이해하려면 심리학의 과학을 인정을 해야만 이제 가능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미국의 엘리트 해군 집단인 네이비실의 군인들은 스스로를 한계까지 몰아붙이며 세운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사십 퍼센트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 법칙은 이제 아주 간단합니다. 어느 한순간 한계에 도달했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능력의 사십 퍼센트밖에 쓰지 않았다, 그런 사실을 인지하는 것이랍니다. 다시 얘기를 하자면 본인이 한계에 부딪혔을 때는 자신의 능력 중 사십 퍼센트밖에 사용하지 않았다, 그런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이미 가진 모든 것을 다 써버렸는데 그 이상 남아있다고 이제 믿기가 힘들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과 자기의심을 떨쳐내면 그때 이제 비로소 잠재력을 발휘할 수가 있다. 부정적인 생각이나 의심을 거둬들이지 못한다는 좌절감의, 좌절의 마음을 꾸짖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플라시보 효과라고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설탕으로 만든 알약을 나눠주면서 이 약에는 엄청나게 강한 카페인이 있어서 이, 이 약을 먹기만 하면 옆에 있는 그 무거운 역기도 쉽게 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그 약을 먹고 에너지를 얻었다고 믿는 참가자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잠재된 힘을 발휘해서 그 무거운 역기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십 퍼센트의 법칙이든 또 플라시보 효과든 마음의 힘, 즉 잠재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그 연구 결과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시시 때때로 변하고 순식간에 휘둘러야 하는 복잡한 사슬을 하면서 우리가 갈고 닦은 신체적, 정신적 능력 그, 그, 그것만으로는 결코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항상 얻을 수는 없다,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머지 육십 퍼센트의 잠재력을 발휘하는 것, 또 자기 실력 이상으로 초능력 같은 잠재력의 힘을 동원하는 것, 숨겨져서 보이지 않는 잠재력이 나서서 해결하도록 하는 것, 이런 점을 인정하고 자기의 한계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좋은 스코어를 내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제 잠재력이 어떻게 나서서 굿샷을 치도록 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이제 잠재력을 발휘하면 이제 꿈을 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나 걱정, 공포, 어, 잡다한 그 가족 드라마 같은 어, 얘기, 또 번잡하고 골치 아픈 회사일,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어, 골프를 칠 때만큼은 항상 좋은 생각만 하면 더 잠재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한다고 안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더 즐거운 생각만 하려고 하면 즐겁고 긍정적인 생각이 어, 너무 많습니다. 어, 즐거운 생각을 하고 더 유머를 자주 말하면서 매샷을 할 때마다 꼼꼼하게 준비하는 pre-shot 루틴에 집중을 하면 이 걱정이나 나쁜 부정적인 생각, 공포 이런 것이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잠재력은 이미지를 어, 대단히 좋아합니다. 공을 치려고 공 뒤에 물러나 목표를 바라본 후에 이제 공에 다가가서 샷을 우리가 합니다. 이때 공이 어떤 궤적을 그리고 날아가서 땅에 굴러져 구르는가, 아, 그런 것을 어, 미리 이렇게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미리 보기라고 하는 이미지는 어, 여러분의 잠재력이 그렇게 하는데 에, 일종의 지도 같은 역할을 이제 합니다. 퍼팅할 때도 아, 공이 사각사각 라인을 타고 홀컵으로 뱀처럼 쏙 들어가는 것을 생생하게 그려본 다음에 스트로크를 하면 더 홀인을 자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일상생활 할 때조차도 우리가 꿈꾸는 어, 그 무엇을 자주 상상을 하면, 그래서 그 이미지를 어, 더 어, 자주 생-, 어, 떠올리면 더 크게 성공을 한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골프 스코어를 이제 더 잘 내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실수, 어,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실제 라운드를 할 때, 에, 참고하셔서 더 좋은 스코어를 내는데, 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